사인 알파 값 나와 있고 코사인 베타 값이 나와 있어. 알파는 이 사분면, 베타는 일 사분면일 때 다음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우선 덧셈 정리를 이용할 거고, 자, 알파를 삼각비로 이용해서 빗변은 루트 오가 되고 높이는 일이 되겠죠. 사인 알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밑변 이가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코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이가 되는데 이사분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이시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지금 보면 코사인 베타가 루트 오분의 이기 때문에 이 동일한 상황이거든요. 대신에 베타가 일 사분면이기 때문에 사인 베타 값은 루트 오분의 일로 결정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주어져 있는 이 녀석은 덧셈 정리에 의해서 자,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잖아요. 그러면 사, 코, 마, 코, 사가 되겠죠? 플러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코마 사사잖아. 따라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되고요. 자, 대입만 하면 끝나겠죠? 루트 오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일 다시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일이 됩니다. 자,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